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입니다. 신형보다 더 좋은 구형 세단 차량 준비했고요. 가격도 저렴하고 고속연비도 십칠 킬로미터까지 나오는 정말 가성비 만점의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쉐보레 말리부 디젤 이 점 영 엘티 디럭스팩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사 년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가장 중요한 판매 금액 오백삼십만 원입니다. 신형보다 더 좋은 구형 세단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All New 말리부에 젠 쓰리 미션이 올라가는데 구형 바디인 말리부 디젤에는 세계 최고의 내구성과 성능을 자랑하는 아이신 미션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력 미션에 대한 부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외관 보시면 가장 구하기 힘든 흰색 바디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입고됐기 때문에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헤드라이트 양쪽 모두 다 백화현상 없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넘어오시면요. 앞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한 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오백만 원대 차량에 이런 차 정말 구하기 어렵고요. 전면부나 측면부 틴팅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옵션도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있고요. 측면부 쪽 외관도 보시면 진짜 이 정도 차를 오백만 원에 구매하시면 정말 득템하는 겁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말리부 디젤 정말 많이 봤는데 본차 중에 컨디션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리어 램프나 썬팅 전체적으로 흠잡을 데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상품화되어 있고요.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건데 보시면 미국 차량답게 적재 공간성이 정말 좋습니다. 이게 말리부의 또 하나의 장점인데요. 짐 부족하실 일 절대 없을 것 같고 에스유브이에도 밀리지 않는 아주 넓은 공간성 가지고 있습니다. 곰팡이 핀 흔적도 없고요. 어, 전체적으로 오셔서 보시면 무조건 만족하실 만한 최상급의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실내도 보시면 시트나 내장재 관리 진짜 잘 돼 있습니다. 전국에서 진짜 말리부 디젤 중에 컨디션 제일 좋은 거 제가 보장할 수 있고요. 스마트키 두 개 모두 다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 건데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카드가 없습니다.
디젤인데 거북한 디젤 사운드 전혀 없습니다. 진짜 연비 생각하시면은 가솔린보다는 디젤 선택하시는 게 정말 탁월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전면부 쪽으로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핸들 조향방향에 맞게 지시선 나오고 있습니다. 공조기 풀 오토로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완벽합니다. 일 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 기어봉 옆쪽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요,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습니다. 계기판에 경고등 올라온 거 없고요. 지금 기름이 많이 주유되어 있지 않은데 주행 가능 거리 백오십 킬로미터나 나옵니다. 연비 효율성 굉장히 뛰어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일 열 좌우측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지금 이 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이 열도 시트 상태나 컨디션 진짜 너무 깨끗하고요. 이런 차 오백만 원에 구매하시면 주변 분들한테 자랑하셔도 됩니다. 정말 컨디션이 좋고요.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공간성도 풍부하고 도어 트림 쪽으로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까지 보셨고요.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말리부 디젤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미션 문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세계 최고의 성능과 내구성을 자랑하는 도요타의 아이씨 미션 적용되어 있고요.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 고속연비 굉장히 뛰어납니다. 리터당 십칠, 십팔 킬로미터까지도 충분히 뽑아낼 수 있고요. 관리 상태 너무 좋고 옵션도 후측방 감지 센서에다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등 기본적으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 방문하시면 외부 시운전이랑 카센터 하부 점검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수원 지역에 있는 모든 차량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여기까지 군대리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